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잘남입니다. 오늘 10월 19일 오전 7시 40분인데요. 아침 잠을 더 자야 되는데 불구하고 잠이 오지 않아서 오늘 영상을 간단히 찍고자 합니다. 오늘은 미국 주식을 통해서 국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해 보는 건데요. 간단하게 찍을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보니까 유튜버는 구독과 좋아요의 그 사랑을 먹고 사는 것 같아요. 그 구독과 좋아요가 없으면 별로 하고 싶지 않고 그냥 나 혼자만 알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굳이 뭐 알릴 필요 있나, 나 혼자만 잘하면 되지. 네, 그 맞는 말이잖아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네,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한번 그걸 향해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취미로 했던 그 유튜브를 어쨌든 좀 더 욕심을 이제서야 뭐 내보고 있으니까요. 네, 하여튼 해보겠습니다. 미국장은 살펴보겠습니다. 미국장은 좋지 않았습니다. 미국장이 뭐 다들 아시죠? 나스닥, 다우, S&P 찾아보시고요. 또 종목을 바로 살펴볼게요. 엔비디아가 4.45%나 빠졌습니다. 엔비디아 4.45% 빠졌고요. 테슬라 8.5% 엄청 많이 빠졌죠? 많이 빠졌고요. 아이온큐, 우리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이제 해외 주식 투자할 때 아이온큐 꼭 빠지지 않고 투자하잖아요. 저는 이때 12달러인가 13달러인가 사가지고 요때 8월 18일, 19일 정도 사가지고 9월 이때 9월 11일 이때 팔았거든요. 19달러에. 그래서 한 31%인가 32%인가 먹고 나왔는데 다음날 더 가더니 결국은 그 뒤로 40% 빠졌습니다. 40%. 결국은 다시 매수가 대비가 와버렸네요. 이때 물론 팔았으니까 수익을 챙겼으니까 다행인데, 미국 주식 또한 장투한다고 해서 꼭 좋은 것만 아닙니다. 물론 이때만은요. 이때 물론 나중에는 길게 가겠지만 어쨌든 이때 이후로는 40% 빠졌습니다. 그래서 장투하신 분이 많이 계실 텐데 이때 이후로 많이 거의 뭐 본전이 왔거나 아니면은 손실이 40%나 빠졌거나 그래서 많이 힘이 없으실 것 같네요. 하여튼 힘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이온큐도 이렇게 많이 빠졌고요. 또 다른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. 사운드하운드도 4, 5% 빠졌고요. 시스레이아도 2% 빠졌고 암바렐라 반도체 AI도 이렇게 빠졌습니다. 보다시피 오늘 종목들은 공통점은 전부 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빠졌다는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미국장이 나스닥이 1% 이상 빠졌잖아요. 1.4% 이 정도 빠진 것 같더라고요. 뭐 보나마나 유가나 환율이나 이런 걸 봐야 될 텐데 일단은 뭐 그거는 시시 바뀌는 거니까 놔두고 일단은 종목으로 봤을 때 이렇다는 겁니다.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진 시장에서 국장이 아침부터 시작할 때 국장은 뻔히 이렇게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시작은 바로 빠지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죠. 좀 빠지다 좀 올랐다가 한 번 더 밑으로 더 빠지는 더 빠지는 이렇게 시작을 해서 옆으로 기었다가 다시 좀 올랐다가 다시 좀 오르면 또 빠지고 좀 오르면 빠지고 한 오후 2시까지 빠졌다가 갑자기 2시 넘어서 지금 반등 살짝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매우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보유 종목이 마이너스일지라도 그냥 들고 있는 게, 그냥 안 보고 있는 게 마인드 신경도 쓰고 정신 건강에도 좋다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미국장만 굳이 국장을 지금 열어보지 않아도 어차피 안 좋게 시작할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이 가장 좋지 않을 것 같고요. 당연히 뭐 미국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때문에 그러겠죠. 그래서 미국도 나서고 있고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좋지가 않습니다. 대략 나스닥만 보겠습니다. 나스닥 지수만 보면 사실은 국장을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보다시피 지수가 1.6% 빠졌습니다. 그럼 종목당 한 4% 빠진다는 얘기죠. 미국장도 4% 빠진 종목이 허다하기 때문에 국장도 3, 4% 빠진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아무튼 이럴 것 같고요. 장투로 보자면요, 이것도 기회겠지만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네, 무슨 말인지 아실 테를 생각합니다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주 국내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 투자하는 이런 사랑하는 마이앤큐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전부 다 빠지고 있는 마당에 이런 장세에서는 정말 어느 구간을 지지하고 어느 구간에 빠지고 이런 거를 잘 분석을 했다가 그 부분을 타고 수급을 보면서 또 시장을 상황을 보면서 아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하여튼 오늘은 돈이 없는 분들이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답일 거라 생각하고요. 어느 목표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목표가 걸어놓고 그냥 본인의 일을 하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국내 투자자가 항상 돈이 많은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국내 투자자가 시장을 이기는 방법은 그냥 멘탈을 잘 관리하는 방법, 그리고 좋은 종목을 사두고 하는 방법. 하지만 시장이 좋아서 10%, 20%, 30% 빠지면 일단 기다리는 방법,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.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